티메프 사태. 지금 요즘에 언론에 잘 안 나와서 사람들이 많이 잊어버렸습니다. 총리님, 지금 티메프 사태의 피해자들, 특히 판매자들, 지금 몇 명, 아, 몇 개 정도의 판매사들이 지금 피해를 입고 있고 피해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하면서
아니, 책임이, 정부 책임이 크다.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아니 그러니까 하고 있는데 맞, 맞습니다.
신용거래 성격이 있는 거 맞죠?
그
네, 그런데 감독을 제대로 안 한 거예요. 그다음에 중기부가 이것을 중간에 보증한 거 알고 계십니까?
중기부가 보증을 했습니까?
네. 저는 총리님, 그래서 네.
때문에
저는 무슨 얘기를 하냐. 이분들이 무슨 잘못이 있어요. 네. 지금 정부가요, 이걸 가지고 고리대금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금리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그 금리는 어, 의원님 걱정하시는 그런 부분을 다 감안해서 어, 민간에서 있는 금리보다 훨씬 낮췄습니다.
그게 얼마인지 아십니까?
지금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나요?
그게 아니고요.
이 점 오 퍼센트짜리도 있죠? 네.
총리님 잘못 알고 계세요. 오 점 오 전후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보증료를 받고 있어요. 보증료 받는지 아셨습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그, 그 보증료율도 굉장히 낮춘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고요.
이게 말이 돼요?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입니다. 보증료가.
좀 더 상세한 것이 필요하시다면은 우리 중기부 장관으로 하여금 답변을 하도록 해주시죠.
아니, 저는 뭐 그거는 제가 다 봤으니까 필요가 없고요. 이게 말이 되느냐는 거예요. 이걸 기화로 이렇게 궁박한 사람들을 이용해서 정부가 여기서 고리대금업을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몇 명이냐, 이게 오만 개사가 가까운 사람들이 있고 지금 피눈물 흘리고 있는데 정부가 책임이 없는 게 아니라 공동 책임이 인정될 정도인데 어떻게 이렇게 하고 있느냐. 아까 제가 선구제 후구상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그래야 마땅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심지어는 이렇게 높은 금리를 지금 오 퍼센트, 육 퍼센트를 받고 있어요. 이 시중금리가 지금 삼 점 사 퍼센트인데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거는 또 변동금리가 많지 않습니까?
아니, 그래도 말이 됩니까?
아니, 말이 안 되는 것은 아니죠, 의원님.
어째서요?
아니, 금융의 원칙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를 그 특별히
아니, 그러면 정부가 잘못이 없으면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있잖아요. 이게요, 미국 같으면요, 이게 집단 소송 당할 겁니다. 이거 정부가요.
아, 필요하면 집단 소송을 당해야죠. 그건 당연히.
그러니 어떻게 그렇게 무, 무책임한 얘기를 합니까?
무책임한 게 아니고요, 의원님. 바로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환불하고 하는 그런 조치에서 정부가 신속하게 움직인 것이고 일조 육천억이라는 돈을 그분들의 어려움을 줄이기 위해서 지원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총리님, 총리님,
그러니까 그게 아무것도 없다.
총리님, 총, 총리님, 그만 얘기하시고요.
이건 아니죠. 원, 원천적인 책임은 네.
이거 문제 있죠. 지금 굉장히 지금 피눈물 흘리는 이 사람들 어떻게든 정부가 지금 책임져야 하겠죠. 그러면 자,
아니, 제일, 제일 책임은 그러한 돈을 가지고 제대로 갚아주지 않은 그 위메프의 경영자들이죠.
아, 그렇죠. 그 티메프에 있지만 정부도 공동 책임이 있으니까.
아니, 공동 책임이라는 게 얼마나 무시무시한 책임인데 의원님은 아무렇지도 않게 말씀하십니까?
공동 책임이 되면 그거는 같이 물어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일부라도 책임이 있어요. 자, 첫째.
아니, 일부가 도대체 오분의 일인지 육분의 일인지 저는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네.
자, 총리님. 아니, 잠깐 가만히 있어 보세요. 이거요, 지금 이렇게 고리대금업 하는 거 맞습니까? 틀림.
고리대금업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그 돈을 받아가지고 제대로, 제대로 판매자들한테 주지 않은 위메프 주인이 문제인 겁니다, 의원님.
계속 그렇게 할 겁니까? 아니, 계속 그렇게 금리 높게 받으실 거예요?
아니, 우리, 아니, 우리가 시장 경제를 한다고 그러면서 모든 거를 정부가 책임을 지고 미리 갚아줍니까?
아니, 제 말에 답하세요.
네.
계속 금리 이렇게 높게 받을 겁니까?
아니, 지금 충분히 낮췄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해요? 지금 시중금리가 삼 점 사인데
아니, 도대체 보통, 보통 금리보다 이 퍼센트씩 낮춰가지고 하는데 그게 아무것도 아니다.
이 퍼센트씩 낮추는 게 오 점 오에서 육 퍼센트입니까?
아니, 그러면, 그러면은, 그러면은 의원님은 도대체 몇 퍼센트로 해야 만족하시겠습니까?
자, 총리님, 총리님 조용히 하세요.
정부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겁니다.
총리님, 뭐가 잘한다는 겁니까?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들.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지요.
오 점 오에서 육 퍼센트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어떻게 합니까?
아니, 지금 칠 퍼센트씩 받고 있는 분들도 많고 십, 십구 퍼센트씩 받고 있는 분들도 많습니다.
총리님, 말을 좀 조심하세요. 방송에 다 나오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정말 그 사람들 피눈물 흘리겠네, 진짜로. 어? 총리님, 이거 금리요 제거하세요. 무이자에 가깝게 받아야 돼, 이거.
그거는 저희가, 저희가 상황을 보면서 금융의 논리에 따라서 할 일이지 의원님의 요구에 따라서 낮춰가지고 전체적으로 더 문제가 생기는 건 안 됩니다.
어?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네? 내 요구가 아니라 누가 봐도 이거는 고리대금업을 하는 걸로 보이고, 이거는 상식적으로 어떤 국민이 듣더라도 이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할 겁니다.
의원님, 고리대금은 십구 퍼센트씩 받는 게 고리대금입니다.
말장난 하시지 마시고요. 총리님, 이제 그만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티메프 사태 알고 있는데 웃음이 나옵니까, 의원님들?
자, 웃지 말고 조용히 하세요. 사람들 지금 피눈물 흘리고 있어요. 웃지 말고 조용히 하라고요. 웃지 말고 조용히 하세요. 피눈물 흘려요. 네? 왜 이런 일 가지고 웃고 그래요? 웃지 마세요. 웃지 마세요.
아, 자, 이언주 의원님, 저 그만하시고 질의하시죠.